채혈 측정하면은 더 농도가 높게 나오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높게 나옵니다. 대한민국에서 음주운전 구제 업무를 가장 많이 수행하고 있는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오늘 시간은 많이 질문하시는 음주운전 채혈 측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알다시피 음주 측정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후 하고 부는 호흡 측정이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채혈 측정, 즉 피를 뽑는 방법이 있습니다. 채혈을 하는 이유는요, 호흡 측정이 너무 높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굴복할 때 채혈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입에서 막 피가 나거나 내가 기흉이 있다든지 폐세포에 장애가 있다든지 해서 후 하는 거를 할 수가 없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채혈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호흡 측정을 먼저 하고 나중에 채혈 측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자, 채혈 측정 시 주의할 점, 삼십 분 안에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십 분이라고 하는 건 후 불고 나서 삼십 분 안에 채혈 측정을 해야 정상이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삼십 분이 지났다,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알코올솜이 있습니다. 이 알코올솜을 사용하게 되면은 주사바늘에 묻어있는 알코올이 추가가 돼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조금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무알코올솜으로 채혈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채혈 측정 현장을 가면은 알코올솜으로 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여러분들이 채혈 측정할 때 알코올솜을 쓰는지 무알코올솜을 쓰는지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는 방법은 색깔이에요. 알코올솜은 대부분 하얀색입니다. 무알코올솜은 파란색이에요. 이게 다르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알코올솜을 썼다 하면은 위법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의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채혈 측정하면은 더 농도가 높게 나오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높게 나옵니다. 가급적이면은 호흡 측정까지만 하시고 채혈 측정을 안 하시는 게 좋은데 도저히 인정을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은 하셔도 됩니다만 거기에 대한 결과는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경찰관이 채혈 측정을 요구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경찰관이 채혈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지를 하긴 해야 됩니다. 이건 의무사항이에요. 근데 반드시 이 사람을 채혈 측정을 하게 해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왜냐? 채혈 측정이라고 하는 거는 호흡 측정을 당하는 사람의 권리거든요. 할지 말지는 내 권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 경찰이 그걸 강제로 하라 마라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호흡을 하고 채혈을 했습니다. 이때 호흡 측정치와 채혈 측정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중에 하나를 내가 임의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느냐? 못합니다. 무조건 채혈로 인정이 돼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채혈 측정 과정에서 위법성이 있다면은 당연히 호흡 측정으로 인정이 되겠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무조건 채혈로 인정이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알코올솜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현장에서 경찰관들도 이 절차를 잘 지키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음주운전 혐의자 본인이 이 채혈 측정 키트가 있는지, 알코올솜을 쓰는지, 무알코올 솜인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